올바른 성폭력 대처법.
쉰 쉰 쉰 번 재밌는 거 나, 오, 엥, 아, 그러고 뭐니?
강행동, 오늘 이 형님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마.
맞으면 그
흥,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한다고. 어디 시작해볼까?
지는 사람이 떡 쏘는 거다.
좋았어.
와, 아이고, 요 녀석들.
이 형님이
어, 그냥 응, 행진 너 맞으면 그
오늘 이 형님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마.
큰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
조각.
좋았어. 어디 시작해볼까?
선생님,
저랑 상담 좀 해야겠어요.
네, 네요.
선생님 반 애들이 말썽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을 불렀습니다. 같이 교무실에 갑시다.
네, 알겠습니다.
선생님 애들 교육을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?
네, 네요.
5학년 반 중에 선생님 반이 꼴찌입니다.
지우지합니다.
얼굴만 이쁘면 나야 인성이 안 돼 있잖아.
지우지우지합니다.
반성의 의미로 저랑 보일러실에 가봅시다. 저항하면 전멸시켜줄게.
네, 쇼.
그럼 하는 수 없지.
무슨 내용이에요? 나오.
응, 싫어. 그리고 저항하지 마. 저항하면 전멸시켜준다.
하지 말고.
응, 싫어.
나오. 론 주세요.
무무슨 아니 이 부금은.
무슨 일입니까? 뭐? 설훈이라니. 그렇구나. 야, 이들에게 새끼 야 자제하는 게 좋아.
그래도 조심해라.
들에게 새끼 야 자칫 넘어지게 되면 지혈할 수 있어.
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?
<laughs> 이들에게 새끼 같은 게 자리가 사라졌나 보구나.
혼나요?
어머니.
알았다. 요새를 가지고 보시나.
무무슨.
아이고, 요 녀석들.
들에게 새끼 전멸시켜 줄게.
아빠 잘못했어요.
안 돼.
저 됐다.
그러지 말고 그냥 빨리 뛰어나가자.
하하하하하하 하지만 어림도 없지. 하라, 소이빈. 저 됐다. 조나 뭐 있어? 그
같이 보일러실에 가볼래?
그래.
<laughs>